자, 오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 사랑장입니다. 사랑장. 사랑장이라고 들어봤어요?
사랑 짱?
음.
아니?
사랑에 대해서. 사랑이 진, 진짜 사랑이 뭔가?
사랑이 최고. 아, 예,
어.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사랑의 관점.
예, 예,
인간은 다 이기적이거든.
예,
자기 중심적이란 말이야. 창세기 삼 장에 우리가 동산 중앙에 있는 뭘 먹었다 그랬지 그때?
예. 열매요?
어, 열매, 무슨 열매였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어.
아,
그래서 자기 중심적인 선과 악을 가지고 있다고.
예, 아, 자기,
소경이가 생각하는 선이 있을까 이가?
예,
아, 그래, 맞선을 보면, 아, 뭐 요렇게는 뭐 요런 생각은 해야 된다.
예,
뭐 예를 들면 뭐 어, 그 결혼을 전제로 하면 그 아이는 낳아야 된다라는 내, 내 기준인과 그게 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게 안 맞으면 사람은 어떻게 생각해?
안 맞으면, 아, 안 맞다고 생각,
어, 안 맞으면 어, 나랑 다르네?
다르다고 생각하죠.
어, 그럼 판단하게 되죠. 어, 결혼하는데 왜 알을 안 놀라 하냐?
예, 예,
이렇게 판단하잖아. 그래서 인간이 선악과를 먹고 나서 자기가 하나님처럼 돼서 자기가 그 사람을 판단한단 말이야.
예, 예, 예.
선과 악으로 판단하는데, 어, 그게 인간의 사랑입니다.
아,
인간적인 자기중심적인 사랑.
아,
그러니까 타자를 이해를 못해.
예,
자기가 중심이니까, 자기 주-, 애로 똘똘 뭉쳐져 있으니까
예,
내가 원하는 걸 이야기하고 내가 바라는 것만 이야기하지 타인의 감정이나 타인의 어떤 욕구나 이것을 전혀 읽을 수 없는 인간은 그런 타락한 존재다 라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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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오늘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뭘 얘기해 주냐면은
예, 예,
우리 인간 자아중심의 사랑이 아니라 그걸 뛰어넘으면 뭐?
예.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어떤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그걸 이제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야.
예,
그래서 우리가 인간의 사랑을 배울 거냐, 하, 하나님의 사랑을 배울 거냐.
예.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
그렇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 그거를 이제 배워야 되는 거야.
예.
그래야 사람이 어때요?
사, 진정
어린아이에서 어떻게 돼?
어른, 예,
그렇지? 어른이 돼가고 자라나고 성장하는 거지.
예,
자아중심적인 사랑은 어린아이와 같다 그랬어.
예,
오늘 자 십삼 장 자 십일 절을 보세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 한번 읽어보세요.
예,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상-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어, 내가 어렸을 때 말하는 것이 어때요?
예,
어렸을 때는 어린아이 같지?
예,
깨닫는 것도 어린아이 같고 또 생각하는 것도 어린아이 같잖아.
어린아이, 어린아이, 예,
근데 자라나잖아.
자라나죠.
성장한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옛날에 그 자기의 이기적이고 자아중심적인 그런 것들은 다 어떻게 해?
어른, 예,
여기 뭐라 그랬어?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다는 거야.
어, 일을 버렸노라. 예,
근데 사람이 그냥 이렇게 되진 않아.
예,
사람이 멀쩡하게 다 커도 여전히 어린아이와 같을 수가 있다는 거야.
예, 아, 예, 정신연령,
어. 그럼 그 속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하나님의 사랑의 씨앗이 여기 딱 심겨져야 그게 점점 점점 자라서 장성하고 열매 맺고 성숙한 장성한 사람이 된다.
하나님의 사랑, 예, 예,
사랑에도 장성한 사람이 된다는 거지.
예,
자, 그래서 하나님 사랑이 어떤 거냐. 자, 우리 일 장, 십삼 장 일 절을 보면
예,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가 아무리 잘났어.
예, 예, 예,
천사의 말을 해. 아, 뭐 저는 부족한 게 없습니다.
음,
저는 결혼 준비 다 돼 있습니다.
예,
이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예, 사랑이 없으면 안 돼.
그 사랑은, 그 사랑은 무슨 사랑이라고 그랬어?
하나님의 사랑.
그렇지. 장성한 분량.
예,
어린아이와 같은 사랑이 아니라 뭐?
어, 어른, 예,
그렇지. 어른의 사랑. 그 사랑이 없으면 내가 뭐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고 내가 아무리 준비가 돼 있다 할지라도 타자를 위해서 그 사랑을 쏟아낼 수 없으면, 이기적인 내 사랑만 찾으면 그거는 소리나는 뭐?
예, 예, 예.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 그냥 요란하기만 한 거야.
소리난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 예,
그냥 뭐 나 가지고 있고요, 난 뭐도 있고요, 뭐도 있고요.
예,
그냥 울리는 꽹과리야.
아,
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이기적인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다는 거야.
예, 아,
어. 그래서 또 봐. 내가 이 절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고 모든 비밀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다 할지라도 사랑, 어떤 사랑?
예. 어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가 아무것도, 예,
내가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걸 알아야 돼. 내가 다 갖추고 있다 할지라도.
예.
아, 왜 내가 사람하고 관계를 못 맺지? 내가 왜 타인과 이렇게 자연스럽게 관계가 안 되지?
예.
내가 다 가지고 있는데 왜 안 되지 나? 나 내가 부족한 게 뭔데? 딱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사랑이 없으면 장성한 분량, 타자를 이해하고 다른 사람이 부족한 부분이 있어도 이해해주고 품어줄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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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루어질 수 없.
아무것도 아니란 거야.
예.
이루어질 수도 없고.
예.
삼 절 내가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는. 예.
내 다 해줄 수 있다. 내 결혼하면 다 해줄 수 있다. <laughs>
음.
내 몸을 불사르게. 아, 자네 자신, 자신 있죠?
아,
근데 사랑, 어떤 사랑이 없으면?
하느님
하나님의 사랑.
예.
타자를 품어주고 잘못해도 용서해주고 품어줄 수 있는 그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
예. 예.
물질보다 더 소중한 게 뭐야?
하나님 있어요.
그렇지, 정신적인 거잖아.
정신적인. 예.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이 사람을
예.
뭐 내가 물질적으로는 부족함이 없게 해주지만 내가 정신적으로 이 사람 힘들게 해봐라.
예.
그 사람 버틸 수 있겠나?
예. 못 버티죠.
힘들지. 이혼하자 하지.
예.
물질, 물질을 아무리 제공해줘도
아, 정신이 담기면 안 돼.
그런 어른의 사랑, 장성한 사랑, 응.
예.
아무 유익이 없다. 자, 그래서 진짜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뭐냐? 사 절에. 자, 사 절. 사, 사 한번 읽어보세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음, 사랑은, 자, 음, 첫, 처음 뭡니까?
오래 참, 오래 참고.
오래 참는다.
예.
그 사람을 뭐 한두 번 봐가 압니까?
아니?
모르죠.
예.
쭉 보다가 단점도 보일 수 있죠.
예. 단점.
다른 사람에게 또 모함도 받을 수 있죠.
예.
그런 것들을 다 물리치고 내가 오래 참고 그 사람을 그냥 봐주고 실수가 있어도 어, 내가 품어주는 게 그게 하나님의 사랑 아이가.
예. 계속해서도 예.
그지?
예.
내가 장성했으니까.
예.
장성하지 못한 사람은 너의 말에 휘떡휘떡 넘어가요.
아.
어린아이 같이 요 일 차원적인 말을 듣고 그 사람의 일 차원적인 면을 보고 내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예. 예. 아.
그건 오래 참을 수가 없잖아.
예. 그렇죠.
금방
예.
변덕이 일어나는 거잖아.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오래 참는다.
음.
또 사랑은 온유하며 온순한 거야.
온유. 예.
사랑하는 대상을 만나면. 응?
예.
근데 하나님의 그 사랑이 있어야 그 사람이 뭐 나쁜 짓을 할 수도 있고, 그죠?
예.
실수하고 부족한 짓도 그 온유하게 대할 수 있고, 어.
온유하게. 예.
또 그 사람이 뭐, 뭐 실수를 저지르면 질투 안 하고, 어?
예.
투기하지 아니하며. 또 사랑은 뭡니까?
자랑하지 아니하며.
그래, 사랑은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만큼 갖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아니야. 사랑은 겸손한 거야.
예.
내가 너무 부족한데 당신과, 당신이 나를 이렇게 만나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그게 하나님의 사랑.
예.
타자가 나를, 내가 그렇게 타자를 보고 타자도 나를 그렇게 보는 거, 그게 진짜 사랑이다.
예.
어?
예.
어. 그리고 교만하지 않는다. 교만이 뭐예요?
교만, 거만, 그, 거만한
내가 어, 거만한 거야. 내가 어디 위치로 올라가는 거야?
높은 자.
높은 위치인데 누구? 내가 파, 하나님의 위치로 올라가서 내가 판단하는 거야.
하나님. 예.
그 사람 외모와 그 사람이 공부 얼마 했냐, 그 사람이 무슨 직업이 있냐, 그 사람이 무슨 차를 갖고 있냐, 내가 다 판단하고 있는 그게 교만하다.
아. 예. 예.
사랑은 교만한 게 아니야.
예.
사랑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소유, 그걸로 그 사람을 평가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내면, 그 사람, 하나님이 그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고 계신지 그 모습을 보고
예. 예. 예면. 예. 이 모습을 보고,
어, 그 사람을 그냥 존재로 인정해 주는 거지.
아, 예. 예.
음. 오 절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예.
내가 아까 저, 어, 무례하게 한, 그러니까 공감을 못하면 어떻게 돼 사람이?
무례히 행하지 않 무례히지.
그렇지, 무례해지지. 자기 생각대로 해버리잖아.
예.
사, 여는 여기 요만큼 와 있는데 상대는 지금 출발선에 있는데 나는 <laughs> 이미 결승선에 들어가 있어.
예. 아.
내 마음대로 해버리는 거야. 내 생각대로 해버리고 내 판단대로 해버리고. 그러면요, 사람이 상처받습니다.
예.
무례, 아, 내가 무, 무시를 당했다.
아.
이래 돼버리는 거지.
예.
그리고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며.
예.
자, 결혼의 목적은, 또 우리가 이 사랑하는 목적은 뭡니까?
결혼의 목적은, 사랑하는 목적은, 아, 아니, 아,
내 유익을 위해서냐, 아니면 인간의 사랑은 어때? 자기의 유익이지.
자기 유익. 예.
자기의 욕망,
예.
또 자기의 원함, 이런 게 있잖아.
예.
근데 진짜 하나님의 사랑은 뭐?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거다.
안, 안,
타자의 유익. 이 사람이 진짜 원하는 게 뭘지?
예, 예,
아, 이 사람은 아, 결혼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구나.
음,
아, 그럼 내가 이 사람 좀 맞춰줘야겠다. 이 사람의 템포와 이 사람의 어떤 속도를 내가 맞춰줘야겠다.
예,
어?
예, 예.
그게 돼야 뭡니까?
그, 아, 사- 사랑, 아, 자기 유익이요.
음, 유, 자기 유익이 아닌 거지. 어. 상대방의 유익.
예,
자, 그리고 또 우리가 사랑하다 보면은 의견이 안 맞고 또 뭐 과격해질 수도 있잖아요.
네, 예,
자, 그때 어때야 합니까?
예.
석, 그래, 썩내지 않아요.
성내지 아니하는,
분이 일나갖고,
어, 화내지 않,
그렇지. 그 카톡도 그냥 단순한 글자지만 <laughs> 거기에 감정이 들어가 안 들어가?
예, 예. 누가죠?
들어가지.
예.
나는 그냥 글자로 보냈다 생각하지만, 그럼, 그럼,
아, 읽을 수 있어요. 감정을. 아, 예, 적중해요?
그럼, 거기에 다 들어갑니다.
아, 아,
어, 그래서 이 사람 화가 났다. 이 사람 불쾌하고 있다.
예.
이게 읽어지는 거지. 백 퍼센트는 아닐지라도 썩내지 아니하며, 또 내가 썩내고 화내고 막 이러면 생각이 어떻게 돼?
아, 화내고 이러면 이제 생각이 악한 것을 생각합니다.
마지막에 어떻게 돼? 악해지는 거야.
악해지는 거예요.
에이씨, 니도, 니도 잘난 줄 아나 하면서. <laughs> 어?
예, 예,
니는 얼마나 잘났길래 뭐 이래버리는 거지.
예,
그리고 막 악하게 막 니, 니도, 니도 결혼 못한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예.
그렇게 막, 가, 막 까뿌리는 거야.
아, 예, 예.
어째 그럴 수 있잖아. <laughs>
<laughs> 예, 예,
어? 그, 그, 그런 마음이 네 속에도 막 들지? 막 올라오지?
예, 예.
악한 거야.
아, 그럼, 솔, 예,
그게 인간적인 사랑이라.
예,
그냥 인간의 어린아이의 그 낮은 수준에 내가 사랑을 하고 있구나.
예. 아,
하나님의 사랑은, 아, 그래, 그 사람이 더 좋은 사람 만나기를 바란다.
예, 예,
악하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 내게 더 좋은 짝을 주시려나 보다.
예,
그 사람이 더 좋은 짝을 주시려나 보다.
예,
이렇게 넘어가야지.
예.
내가 막 더 악해져 가지고 니는 잘 되나 보자.
아,
<laughs> 이런 악한 생각까지 품는 건 그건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고 뭐?
아, 아니, 악, 아니, 인간의 사랑.
인간, 그렇지, 인간적인 어린아이와 같은 사랑이라는 거죠.
예,
그 악한 걸 생각하니까
아,
그러니까 육 절에 봐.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어? 그러니까 잘 되는 걸 다른 사람 잘 되고, 어?
예, 예.
의롭게 행동하는 그런 모습들을 기뻐해야 되는데 그걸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죠.
음,
그리고 사탄의 속임수에 빠져요. 우리가.
음,
우리의 생각을 악하게 만들고 막 부정적 감정을 만드는 게 뭡니까?
예.
사단이 사탄.
사탄, 사, 예.
그 사탄, 우리가 사탄의 생각을 막 기뻐하는 거야.
아,
그게 아니고 뭐와 기뻐해라?
진리와
진리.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음, 그것이 진리거든.
예.
그러니까 내 감정과 내 생각이 어떠할지라도 뭐에 우리는 반응하고 기뻐해야 돼? 진리. 뭐?
하나님의 말씀.
그렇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해야 돼.
감, 듣고 기뻐해요. 예.
자, 그럴 할 때 어떻게 됩니까? 칠 절 한번 읽어보세요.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어, 그게 그 사랑이 우리 속에 있을 때 모든 것을 뭐?
예. 모든 것을 참, 예.
참아낼 수 있고 또 믿고 또 바라고 견딜 수 있다.
모든 것을 믿고 바라고 견디고. 예.
그게 진짜 하나님의 사랑이라. 누구의 말에도 흔들리지 않는.
아,
그게 장성한 분량의 사랑이라는 거죠.
예.
장성한. 어린아이의 이름 버려라 이제.
아, 예.
네 아직까지 초등학생으로 살래? 초등학교 수준의 사랑을 할래?
어,
응? 근데 우리 인간은 다 그 연약한 모습이 있어요.
예.
나도 그렇고 누구나 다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예. 예. 누구나 있죠.
어, 어, 다 인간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예.
근데 하나님의 성령이 딱 오시면 우리가 봐, 음, 사랑은 언제까지든 떨어지지 아니하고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근데 사랑은
어, 예. 변함이, 변함이 없죠.
변함이 없다. 어, 사랑은 하나님의 그 사랑은 뭐?
예.
변함이 없다.
변함이 없다.
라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다 미숙하고 우리가 다 연약한 육신, 인간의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 수밖에 없어.
예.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백 퍼센트, 나도 백 퍼센트 알겠어, 모르겠어?
모르죠.
모르지.
예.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
아,
어.
온전한 것이 올 때.
어, 이게 이제 조금 우리가 조금 어려워하는 부분인데, 여기 신학적으로 보면 이제 우리 인간은 이 육신은 다 죄덩어리잖아.
예. 예.
자기를 위해 살아가잖아.
예.
우리 육신은.
예.
근데 이 육신이 뭐?
육신이 죽어야
죽어야 돼. 어디서? 예수님이 어디 달려 돌아가셨어?
십자가.
그렇지. 십자가에서 이, 이 인간적인 사랑을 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이 우리 육신의 사랑을 하는 우리가 어디에서 죽어야 돼?
예. 예. 십자가. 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
예수님과 함께, 그렇지. 십자가에서 죽고, 그렇지.
죽고 하늘 나가요.
다시 부활.
아, 부활.
어. 그래서 그 부활의 새로운 생명.
음.
아, 난, 나는 옛, 옛 어린아이와 같은 그 사랑을 하던 나는 죽고, 아, 예수님과 같이 장성한 분량의 사랑을 하는 그 예수님과 우리는 새롭게 태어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게 온전한 것이 올 때야.
온전한 것이 올 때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부분적으로 사랑하고 막 이런 것들이 폐하고,
예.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이 우리가 경험되어질 때, 내가 어렸을 때 어린아이 같고 어리, 어린아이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를 버리는 거예요.
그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그가 장성한 어린아이를 버려. 예.
어, 어. 그래서 이제는 어린아이를 버려야 돼.
예. 예.
초등학교 사랑은 버려야 돼.
버려.
이기적이고 내 중심적인 그거는 조금 더 일 차원, 이제 일 차원적인 사랑이 아니라 이 차원, 삼 차원, 사 차원, 고차원적인 사랑으로.
예. 예. 이, 삼 차원. 예. 발전.
근데 그거는 내가 뭐? 어린아이, 내가 어린아이와 같은 사랑을 하던 내가 어떻게 돼야 된다? 십자가에서 죽고 내 속에 부활의 그 장성한 분량의 사랑을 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우리는 죽고 부활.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의, 예. 죽고 부활. 예.
그 생명이 있을 때 석영이 네가 장성한 사랑을 할 수가 있다.
예. 예.
자, 십이 절 보십시오. 우리는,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옛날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는 그, 우리는 거울 보면 또렷하잖아.
예.
근데 옛날의 거울은 지금 거울처럼 그렇지 않아.
음. 예.
청동 거울이라 해가지고 이렇게 딱 보면은 잘 보일까 안 보일까?
예. 예. 안 보여요.
약간 희미해.
예.
자, 그래서 봐라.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명확하게 그때 보이지 않았어. 내 모습이 어떤지.
예.
근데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 이제 부활할 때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나를 알리라.
예.
어?
예.
이제 사람은 자라날 수 있습니다.
예.
어?
예.
이제 어린아이가 되지 말고 뭐?
예. 어른.
어른, 장성한 분량.
예. 예.
일 차원적인 사랑이 아니라 뭐?
이 차원, 삼 차원.
이 차원, 삼 차원, 이렇게 고차원적인.
예.
자, 십삼 절 한번 읽어보세요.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제 이름 뭐다?
사랑.
사랑.
예.
하나, 그 사랑은 나 중심의 사랑이 아니라 뭐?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예.
어? 타자를 배려하고 공감하고 소통하고 이해하고.
예.
어.
음.
그래서 이제 어린아이를 버리고 장성한 분량의 사랑을 하는 우리 소경 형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예. 예.